안녕하십니까. 듣고 있다 강득구입니다. 여러분들 이재명 도지사의 민생 현안 공약 일 호 사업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우리 만안에 있는 연현마을의 공영개발 사업입니다. 오늘 건강한 연현마을을 위한 부모 모임 대표인 문소연 대표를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이 연현마을에 이사 온 지 구 년차 되는 평범한 주부이고요. 그리고 두 아이의 엄마이고, 그리고 작년하고 올해 연현초등학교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고, 이천십칠 년부터 건강한 연현마을을 위한 부모 모임을 이끌고 있는 문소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방지 신문에 아스콘 공장에서 발암물, 일급 발암물질이 나왔다 내용을 저희가 접하게 되면서 이게 반톡이나 아니면은 동아리, 뭐 각자 친분 있는 톡으로 해가지고 이게 전달이 됐는데, 엄마들이 어, 그럼 이게 우리 동네 일 아니야? 이렇게 서로가 얘기를 주고받았어요. 그런데 보니까 우리 동네 일이고, 근데 이걸 아무도 모르고 일급 발암물질이 바로 학교 앞에 있는 공장에서 났는데 왜 우리는 몰랐을까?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이천십칠 년 십일월이죠. 그러면 이렇게 환경의 변화가 됐으면 뭐 학교가 이렇게 있으니 공장이 다른 데도 옮긴다던가 아니면은 뭐 다른 방향으로 이전할 수 있는 방, 했어야 되는데 그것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다가 아스콘 공장에서 의왕, 그 아스콘 공장이 있는 의왕시의 경찰 공무원들이 암에 걸린다는 뉴스가 나오고 나서 이천십육 년도에 경기 환경, 경기환경연구원에서 어, 지금까지 질소산화물, 황산화물, 먼지만 검사를 했던 것을 몇 가지를 더 추가를 하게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러고 나서는 다환 반화성 탄화수소류를 더 추가해서 검사를 했는데 딱 저희 동네 아스콘 공장에서 일급 발암물질인 벤조피렌이, 벤조에이피렌이 정확히 되면 그게 이제는 나오게 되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를 하면서 어떻게 환경, 그럼 보, 환경이 이렇게 소중함이 되는데 교육환경보건법이라든가 대기환경보건법에 어떻게 이런 물질이 나오는데 학교가 계속 있을 수 있었을까? 근데 다른 법, 법 내용에 이런 내용이 없는 거예요. 이런 발암물질이 나오는 공장인데도 불구하고 아스콘 레미콘 공장은 학교 유해시설 공장이 아니었던 거죠. 저희, 저도 지금 여기 구 년 정도 됐어요. 이사 온 지 이 마을이. 근데 이 마을이 굉장히 처음엔 지금 딱 보시면은 깨끗하고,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가 같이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인심도 좋고, 그런데 유독 아이가 천식 비염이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낫지도 않고. 그래서 어, 내가 집에 청소를 못했나? 아니면은 뭐 잘못 먹였나? 이런 상황이 됐는데, 이 문제가 불거지면서 보니까 어, 언니 애도 아파요? 우리 애도 아파요. 뭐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건 안 되겠다. 우리끼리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는 해결이 될 방법이 아니다. 그래서 설문지 조사를 했죠. 저희가 사천 가구의 설문지를 각 세대 우편함에 꽂아서 이제 돌리게 됐는데, 그 결과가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거죠. 아, 이거를 근거 자료로 우리가 그럼 문을 한번 두들겨 보자. 그래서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것이 이제 불거지고 공론화되다 보니까 아파트 값이 이제 떨어지면서 이사를 좀 많이 가는 사태가 불거졌어요. 그래서 너희 나서는 엄마들 때문이다. 왜 자꾸 문제를, 우리 삼십 년간 잘 지냈는데 왜 이제 와서 이 문제를 이렇게 표면적으로 올리느냐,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고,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는 아, 그냥 손 놓고 이사를 갈까? 저희도 생각을 했어요. 너무 많은 질타를 받으니까. 근데 누군가, 그러니까 제가 이사를 가면 누군가는 저희 집을 채울 거고, 그러면은 이 학교를 누군가는 이사 와서 그 학교를 다닐 텐데, 그럼 그 학교 바로 옆에 아스콘 레미콘 공장이 있는 것을 모르고 이사 와서 또 환경 피해를 당할 텐데, 그럼 어떡하지? 내가 다른 데 이사 가서 다리 뻗고 잘 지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엄마들이 이제 의기투합을 했어요. 우리가 있는 한 우리 애는 지금 이렇게 피해를 당했지만 더 이상 피해를 파급시키지 말자. 여기서 우리가 해결을 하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는 발 뻗고 나섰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건강한 연현 만들기 위한 부모 모임, 이렇게 저희가 비영리 단체를 또 구성을 했어요. 이천십팔 년 팔월에. 그래서 좀 규모를 단합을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한 거고, 저희가 마냥 뭐 아스콘 레미콘 공장이 나쁘다는 건 아니고 단지 학교 앞에 주거지에는 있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사실 이 문제가 굉장히 오래된 문제잖아요. 저희가 이 문제가 이제는 공론화하고 여론화 시켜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 정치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 공무원분들의 힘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런 환경을 오염시키는 공장들은 학교 앞에는 없을 수 있도록. 듣고 있다 채널 많이 봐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 다시 안 받았다. <laughs>